안녕하세요. 최근 우리 코로나 세계적 대유행으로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코로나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백신, 치료제 관련 회사들하고 그다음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한 회사들을 나스닥 상장한 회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많은 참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백신 관련 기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신 회사 현황을 이렇게 표로 제가 만들어 봤고요. 여기서 보면 한 5개 회사가 현재 있습니다. 가장 선두를 달리고 있는 회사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시가총액 기준으로 5개 회사를 쭉 나열해 봤습니다. 제일 시가총액 큰 회사가 존슨앤존슨, 그 다음에 이제 모더나, 그 다음에 바이오엔텍, 그 다음에 Inovio, 그 다음에 Novavax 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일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408조 정도 하고 있고요. 노바박스는 이제 신생회사라서 이제 1조 200억 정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현재 있는 주가를 다 정리해 봤습니다. 근데 이 주가를 보실 때 그냥 현재 있는 여기 뭐 154불이다, 뭐 47불 이런 걸 보지 마시고 항상 시가총액을 다 같이 해서 보셔야 정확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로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실적 발표가 5월 달에 다 많이 돼 있고요. 존슨앤존슨만 7월 달에 합니다. 자, 그럼 상세하게 그 회사별로 제가 최근 동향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가장 빨리 달리고 있는 회사가 모더나라는 회사가 있고요. 이 모더나라는 회사는 세계 최초로 2020년 3월 달에 이미 임상 일을 시작을 했고, 여기 대상했던 자원봉사자가 45명이나 있고, 나이대도 18세에서 55세로 상당히 그 표본 추출을 잘 해놓은 상태로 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5월 달이면 안전성하고 면역 결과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게 긍정적으로 된다면 아마 올해 말 4분기에는 그 미국 FDA에서 승인돼 갖고 사용이 가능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사용했던 기술이 있는데 여기에 mRNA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신저 RNA라는 기법을 썼는데 기술 문제는 제가 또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요. 이 모더나라는 회사가 더 특이한 거는 미국 정부에서 백신 연구 자금으로 무려 한국 돈 6천억 원을 지원을 4월 16일 날 받았습니다. 이 일 때문에 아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바이오엔텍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건 여기도 똑같이 4월 말 다음 주에 이제 임상 예정이고, 여긴 독특한 게 그 미국에 있는 파이자라는 제약회사에서 개발 비용을 지급받아서 어디서 하냐면 독일에서 최초로 그 코로나 백신에 대한 임상 승인을 받아서 4월 22일 날 받았습니다. 지급 예정이고, 개발 비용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4월 9일 날 벌써 2,500억을 받았고, 개발 완료가 되면 6,500억을 받는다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4월 22일 날 그 독일 임상 그 승인받은 것 때문에 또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또 Inovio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여기는 위에 두 회사랑은 지금 얘기한 것과 다르게 DNA라고 하는 방식으로 백신을 만들고 있고, 여긴 다음 주죠. 4월 30일 날 그 40명의 자원봉사자한테 이제 임상 테스트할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을 했고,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8월 달이면 안전성하고 면역 결과가 나올 예정이고, 긍정적이면 다 2020년 4분기에는 전부 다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특이사항으로 보면은 그 CEPI라는 데서 돈을 지원받았습니다. 여기가 CEPI가 노르웨이 그 오슬로 소재 백신 지원 협회고, 여기에서 이제 2020년 1월 100억, 2020년 4월 달에 70억 원을 받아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점은 서울에 있는 국제백신협회하고 한국에 있는 국립보건연구원, 보건원, 여기서 협력을 다 하기로 돼 있어서 미국하고 한국에 동시에 연구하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노바박스라는 또 회사가 있는데, 여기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나노파티클이라는 기술을 사용을 해서 백신을 만들고 있고, 여긴 다음 달에 5월 달에 이제 임상일 시작 예정이고요. 7월 달에 결과가 나오고, 여기 똑같이 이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면 이제 4분기, 이번 올해 말에는 다 FDA 승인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늦게 하는 업체가 있는데, 여기 존슨앤존슨입니다. 여기는 다른 회사와는 달리 자기네들이 기존에 만들었던 에볼라의 바이러스에 필요했던 백신, 그 후에 이제 지카나 HIV에서 사용했던 후보 물질을 가지고 여기는 2020년 9월부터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또 뵙겠습니다.